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양제는 많이 먹을수록 건강에 좋다. 나이 들수록 더 챙겨야 한다. 혹은 천연이니까 괜찮다. 하지만 신경과 전문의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보조식품은 잘못 먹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오늘은 의사나 약사도 쉽게 말하지 않는 이야기, 절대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영양제 5가지를 의학적 근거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 E를 항산화, 노화 방지의 대표 영양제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고용량으로 오래 복용할 경우 오히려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하루 400IU 이상의 고용량 비타민 E를 복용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전체 사망률이 유의하게 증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비타민 E가 지용성, 즉 지방에 녹는 성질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수용성 비타민처럼 배출되지 않고 몸속에 쌓이게 되면 혈액 응고 기능을 방해하고 항산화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혈전 방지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멍이 잘 들거나 출혈이 길어지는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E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유 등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베타카로틴입니다. 눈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많은 분들이 챙겨 드시죠. 하지만 흡연자나 과거 흡연 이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성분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을 장기간 복용한 흡연자 그룹에서 폐암 발병률이 18% 이상 증가했습니다. 항산화제가 손상된 세포를 자연스럽게 제거하는 과정을 방해해 오히려 암세포가 자라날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흡연을 하거나 했던 적이 있는 분이라면 베타카로틴 보충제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 단호박, 시금치 같은 천연식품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칼슘 보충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니까 칼슘은 꼭 먹어야 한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식단에서 이미 충분히 칼슘을 섭취하고 있는데 추가로 보충제를 복용하면 혈관에 석회가 쌓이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헬스조선 보도에 따르면 칼슘 보충제를 장기 복용한 사람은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이 증가했습니다. 칼슘이 뼈에만 쌓이는 게 아니라 혈관벽에도 붙어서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우유, 멸치, 두부, 브로콜리 등으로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다면 보충제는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복용해야 한다면 반드시 혈액 검사와 의사의 판단을 거치세요. 네 번째는 영양제 조합의 함정입니다. 좋은 영양제끼리 함께 먹으면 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흡수율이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는 같이 복용하면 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먹을 때도 마찬가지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오메가3와 비타민 E를 동시에 섭취하면 두 성분 모두 혈액을 묽게 만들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제를 복용할 때는 성분 간의 상호작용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같이 먹어야 하는 이유보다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서로 간섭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최소 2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는 결핍이 없는 사람의 예방 목적 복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자라지 않아도 미리 챙기면 병이 예방되지 않겠어요? 하지만 의학적으로 이런 복용에는 효과 근거가 거의 없습니다. 한겨레 건강 칼럼에서도 결핍이 없는 사람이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복용할 경우 효과는 거의 없고 간이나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신경과 의사들도 정상 수치인데도 계속 비타민 D나 철분을 복용하는 분들 중 간 수치가 오르거나 피검사 결과가 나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말합니다. 영양제는 예방제가 아닙니다. 결핍이 확인되었을 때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60대 후반 김모 씨는 혈압도 정상이었고 특별한 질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7가지 영양제를 챙겨 먹었습니다. 비타민 E, 오메가3, 칼슘, 루테인, 홍삼까지 빠지지 않았죠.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상승했습니다. 의사는 모든 영양제 복용을 중단해보자고 조언했습니다. 2달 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김 씨는 그제야 말했습니다. 좋은 줄 알고 먹었는데 내 몸엔 오히려 독이었네요. 또 다른 사례입니다. 70대 초반 이모 씨는 관절 통증 완화를 위해 천연 MSM과 식물성 오메가 제품을 복용했습니다. 며칠 후 속이 쓰리고 어지럼이 나타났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천연이라도 간 효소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복용 중이던 혈압약의 효과가 떨어졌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안전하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몸은 그것을 여전히 화학물질로 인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경 전문의들은 입을 모읍니다. 기적의 알약은 없습니다. 영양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보약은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꾸준한 운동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핵심 실천법 3가지를 기억해 두세요. 첫째, 수분 관리입니다. 몸무게 1kg당 30ml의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60kg인 사람이라면 하루 약 1.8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커피나 탄산음료는 제외하고 물, 보리차, 미지근한 녹차를 권장합니다. 둘째, 식이 관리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은 음식에서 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색이 다양한 채소, 제철 과일, 통곡물, 단백질 식품을 고루 드세요. 음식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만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제로 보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셋째, 운동과 수면 관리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주 2에서 3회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수면은 최소 7시간 이상 확보하고 잠들기 전 2시간은 전자기기 사용을 줄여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느낄 때마다 무엇을 더 먹어야 할까 고민하기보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먼저 들어보세요. 내가 지금 뭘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 몸은 더 많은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영양제는 그 균형을 보조해주는 도구일 뿐 건강의 중심은 아닙니다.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칼슘 보충제, 잘못된 영양제 조합, 그리고 결핍이 없는 사람의 예방 목적 복용. 이 5가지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영양제를 줄이는 것, 그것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무엇을 먹을까 보다 무엇을 줄일까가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물로 순환시키고 음식으로 채우고 운동으로 몸을 되살리는 것. 이 세 가지가 가장 확실한 보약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화면 두 번 톡톡 당신의 건강 루틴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본 영상은 일반 건강 정보입니다. 증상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